나 태워줘야 돼.
아 족가 씨발 새끼야. 뭐 계속 태워.
저번에 눈이 침침했는데 이제 귀까지 안 들리시나 보다.
닥쳐 이 병신 새끼야. 너 보는 거 좀 봐달라니까 아무것도 안 하냐 거기서.
또 시작이네. 자기 중심적인 사고. 미친 새끼 저거.
병신 새끼.
미친 새끼.
오더를 존나 잘했는데 이거를 못 먹네.
형님 캠 보이시죠? 이거 드시면 돼. 딱 이거. 사장! 네.
짜이루 짜이루 거이루.
감귤이 음주 되나요? 감귤이?
저 근데 술을 잘 안 마셔가지고.
근데 궁금한 게 혹시 무조건 소주인가요?
아 뭐 잔바리 새끼들은 뭐 맥주 드세요.
성태 형 없는 머리 고데기 그만하시고 집중 조금만 부탁드릴게요.
아 예.
네네.
아니 그러면 잠깐만 이거 술은 각자 먹고 싶은 거 먹으면 되는 건가요?
어떤 의미죠? 네네. 맥주 드시면 그만하시고요.
아 왜요가 아니고
왜요 이지랄하고 있네 미친 새끼.
술 잘
이 새끼가 정말 악질인 게 비방으로 술자리에서 미친 새끼 맥주 먹는다니까. 아이 왜 그래. 이지랄하면서 소주 강요하는 새끼입니다 여러분들. 이 새끼 무조건 소주 먹여야 됩니다.
자 이거 홀수팀 짝수팀 하겠습니다. 도전!
도전!
도전.
땡기야 같은 팀이면 별거 하지 말고 노래만 불러. 마이크 켜고.
자,
그럴 거면 라디오를 들고 다녀.
자, 팀 내겠습니다. 자, 땡지 성태 해솔 사장입니다.
네네. 아, 저 오더 못합니다.
장사야 오더해라.
해솔아 오더라.
땡지야 오더해라.
내가 할게.
땡지야 오더해라.
다 조용히 해. 내가 할게.
야 top 10이면 마이너스 없잖아. 그러면 150 가자.
예?
벌칙 할라 그러네. 그만하시고.
아,
야 박사장 나랑 순스키빵 끌래? 나 술이라도 계속 먹고 순스키를 올리게.
너 이 새끼야 만개다.
아 예?
나랑 하자. 망개빵. 나랑 하자 장사.
형님.
왜?
조지나 까잡수세요.
사장아 너 캠 거기다 둘 거야?
내 캠 딸 거야? 술맛 조금 떨어질 텐데 괜찮아?
뭐라고?
데이트하면 삭제된다.
괜찮겠어?
사장이 얼굴이 안주야.
야, 설마 내 캠 따는 사람 있어?
아 넌 따야지. 너 오징어 같이 생겨가지고 딱 안주거리인데.
이거
오늘 장난질하면 진짜 사장 가슴 있는 털 다 뽑을게. 가서.
이미 뽑았습니다.
땡기랑 사장이랑 언제 사귀니?
땡지 아버님이세요. 죄송한데 혹시? 그 뭐 자꾸 시집을 보내려고.
땡기 나이가 좀 있잖아 이제 가야지.
김서빈이야 김서빈.
저 먼저 갑니다이.
나드지 말지?
뭐예요? <laughs> 뭐 형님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큐가 좀 빡세요. 제가 아까 해보고 보니까.
네 수준은 빡세겠지. 이거 일자에서 넘어오는 거 조지자 그냥. 어떤데?
나대지 말지?
봤을 수도.
야야야야.
뭐야 뒤에 뭐임?
뒤에 올라왔다.
있다.
왜 쏘? 이런 우리 위치 다 들켰는데?
지금 미니 소음기 쏘는 거 누구였는데?
니가 들어 이 새끼야.
뭐 어떻게 해요 선생님들?
아니 완전 갇혔는데 이거?
아니 갇힌 건 알겠고 이제 거 세 번째 말씀하셨어요.
양쪽이 갇힌
아 이거 어쩌고 어떻게 하라고 씨발 새끼야. 답이 없는데. 나한테 지랄이야.
이게 근데 누구를 눕혀야 이게.
아니 어떡하? 제 집을 먼저 정리하죠. 제 집 1층인데.
못 가겠는데?
1층?
못 가.
죽기만 해.
하나 붙고 있어.
아, 나 죽었다.
기대도 안 한다? 위에 살리러 간다.
끝냈는데 모르겠어.
살리러.
이거 내 건데? 연막?
니꺼, 아, 우리 거, 우리구나.
저번에 눈이 침침했는데 이제 귀까지 안 들리시나 보네.
닥쳐, 이 병신 새끼야.
성태님, 성태님!
왜?
사장씨 혹시 데리러 와주실 수 있어요?
아, 진짜.
아,
아, 이게 그 끼어가지고 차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타!
내려달라니까 뒤집어버리네.
타!
네.
아, 진짜! 아, 왜 그래?
지가 해놓고 화내는 건 씨발.
아니, 사장님,
도라이네.
야, 가야 돼, 빨리!
아니,
아, 동선 다 잘랐는데, 씨발, 망했네! 아, 망했네, 아.
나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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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떻게.
여기 가봐, 여기 가봐, 여기 가봐, 여기, 여기!
나 태워줘야 돼.
아, 족가, 씨발, 새끼야.
우리 팀 있잖아.
뭘 계속 태워줘.
고농.
나 태워줘.
버려, 버려.
아니야.
사장씨, 나 태워줘.
뭘?
태워줘.
나 태워줘.
아니, 저 있잖아. 땡지 가야 된다고!
아니, 땡지가 사장이 태우러 가는 중.
아, 씨발! 아니, 가야 된다고!
아니 사장이 태워.
아니, 저걸 왜 태워?
나 태워줘. 야, 이 씨발 새끼야,
야, 사장
아니, 왜?
저거라니.
태어났어.
뛴다. 감귤아. 이제
우리 3번 건너서 작업할까?
3번 가면 좋겠네.
몇 명이야?
그 갈 때 주유소 조심해야 돼, 주유소.
아, 주유소 조심해. 주유소, 주유소.
주유소도 있다.
서클, 아니, 일로 와!
아직 기절이야.
이리 와!
아니, 3번 밀레매.
아니, 일로 와! 서클 좋잖아.
오늘 뭐 형수님한테 혼난다. 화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저 새끼.
땡지가 오른쪽 나오는 거 봐.
바뀌었어요.
아, 다리! 아, 좀 봐줘, 땡지야!
야, 이 새끼야, 내가 눈이 두 개인데 오른쪽 봐달라며!
위에, 위에.
아, 뭐야. 나 어, 쓰리다, 나 쓰리다, 나 살려, 나 살려.
어쩌라고, 술 먹어. 못 가, 이거 절대 못 먹어.
야!
아, 뭐야, 주소. 나 바로 팁해줘.
주유소 건너왔다. 주유소 기절.
야, 해솔이 탑해줘야 돼.
야, 주유소 나오려고 그런다. 주유소부터 잡고 넘어가야 돼. 연막 좀 쳐봐, 앞에!
연막이 없어, 사장아, 올라와봐, 제발.
연막 파밍해왔어. 파밍해왔어.
연막 좀 쳐봐, 앞에.
아, 건너왔다.
연막 뿌려, 연막 뿌려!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살려줘.
햇살이 못 살려, 가야
살려.
아니, 연막이 없어,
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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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솔 연막 풀었어.
연막이.
풀었어. 아.
아니, 미친. 아, 이걸 어떻게 가는데.
아, 씨발, 아.
아,
아니, 근데 top 10 룰이야. top 10 룰이야. 괜찮아. top 10 룰이야.
아, 다 괜찮아.
Top 10 괜찮아, 괜찮아.
땡지만 먹으면 돼.
Nice.
한잔해.
자, 한 잔 하시고요. 저희가 또 치킨을 먹었기 때문에 한 잔 부탁드리겠습니다.
족같다, 와. 이거 걔 주장 멤버로 짠다며 지금 자기.
아니, 씨발, 멤버를 잘하는 멤버 다 데려가놓고, 씨발, 또 치킨 먹으면
아니, 그러니까 멤버를, 그러니까 자기 멤버로 짜야지. 진짜 족같다 그냥.
Let's go.
뭐, 다 했네. 넘어오는 거 좀 봐달라니까 아무것도 안 하냐, 거기서.
또 시작이네. 자기 중심적인 사고. 미친 새끼 저거. 남 상황은 안 보고 미친 새끼 지가 다 잡았다고. 병신 같은 놈.
인생이 버스 마인드네. 병신 새끼.
버스 이지라네. 나한테 3연패한 새끼. 미친 새끼. 미친 새끼.
오더를 존나 잘했는데 이거를 못 먹네. 와, 다 와! 다 와!
가는 중, 가는 중.
터트려, 터트려! 이 새끼 죽여, 이 새끼 아주 그냥.
내가 칠게.
이 새끼 놀랬다, 이 새끼 놀랬다.
일로 와, 이 미친 새끼.
내릴 거야, 내릴 거야, 내릴 거야!
일로 와.
내릴 거야, 내릴 거야!
야, 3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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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명.
일로와, 이 새끼야.
내렸다. 내렸다.
기절이야, 기절. 더 있어.
잘 가랑.
나이스. 달려, 짜장씨 달려. 말아봐라, 말아봐.
야, 4명. 차 4명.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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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뒤집었다 뒤집었다. 바퀴 터졌어.
인데?
뭐야, 이 새끼.
나이스.
나이스.
내 쪽에. 내 쪽에 있어.
그 오른쪽으로 감아서 올라오나?
거기야?
뭐야, 얘네 싸운다.
아, 사운드 언니 저기네. 서로 올라온다, 언니.
아, 개피야.
어디?
뭐야?
이거 올라가줘야 될 것
여기 단차, 단차. 2번 단차, 언니 2번 단차.
아니, 이게 안 뒤지네.
같아.
아.
야 하나야. 차로 끌어와봐. 위쪽.
아, 가는 중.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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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니, 있어.
땡자 싸?
무조건 있어. 무조건 있어.
땡자 싸?
무조건 있어.
어잉?
넓게 넓게 봐봐.
비행기 모임? 와, 여기 뚜벅이, 뚜벅이! 아, 미친. 아, 이걸 못 찾네.
살렸으면 돌아나. 끝. 돌아나?
2대1이다. 꼭대기야 끝이지?
응.
응, 못 먹기만 해. 나가!
아야!
아, 제제이야.
나이스. 제제이. 이거 우리 그거대로 돌리고 있지, 맵룰.
누가 그거 봤어?
사장이.
뭔 소리야? 내가 방장이 아닌데?
어, 사장이 방장인데?
어?
못 먹어 못 먹어 못 먹어. 술 새거야 새거 완전. 안주나 먹어야겠다 안주나.
그 첫 번째 판 맵 잘못 돌렸는데 우리 1라운드를 뭐 했더라?
벽길이야 상관없어. 지금부터 잘 돌리면 돼.
괜찮아, 괜찮아.
이거 가자.
어? 이거 한다고?
응. 왜?
다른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벽길이라 의미 없다고 얘들아.
해솔아, 채팅 봐봐. 중계방이.
아니, 태라니까?
벽길이라고 의미 없다고 얘들아.
김동아 잔다고요? 예?
아니 동아 술 못 먹나? 오케이? <laughs>
어디 가나요?
김동아 잠깐 동안 영혼 가출했었어.
야 근데 얘네 한잔 먹은 거 아니야? 아 개인잔을 좀 많이 먹었나?
아니 술지들만 모였나?
땡지도 취한다 근데?
죄송하지만 저는 지금 소주 반병 먹었고요.
와, 벌써?
야, 이 씨발!
뭐야?
아, 예?
아, 음주운전해.
야, 이 씨발 새끼야!
와, 미친 신고하게.
미안.
살리라고 미안해, 아니야. 아이, 미친
아니,
땡지 한 잔 받으세요.
새끼 아니야, 이거!
땡지 뭐에 왜 하킬 넣었음?
땡지야 근데 미안해. 이거 한 잔 해야 돼. 블루칩 살리면.
아, 이렇게 하자는 거지?
어쩔 거야.
너 확인했어, 이 새끼야? 너 딱 기다려, 너 기다려?
땡지 하나다, 땡지 하나다.
에라이, 씨.
아 씨발 장난하지 마라 진짜.
보내. 야, 땡지야, 해준 대로 해야 돼.
아 땡지 하지마.
해줘.
땡지 하지마. 아 잘못했어.
어떻게 이렇게 <laughs> 얘기하면서
차소리, 차소리, 내 쪽 차소리?
사소리.
차소리를 빨리 배우고 가야 돼.
뼈 안 와도 돼?
재미없어. 아 진짜로. 땡지야.
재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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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어.
왜 이렇게 무서운데?
충분히 재밌어.
요놈 요 새끼 이거 아주 맛있네.
땡지야 지금 많이 취한 것 같아. 땡지야 너 결혼 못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지금 많이 추하다 지금. 어? 땡지야.
아유, 살려줄 줄 알았냐, 이 새끼야.
땡지야, 땡지야. 감귤아, 나 태워줘. 저 미친년 있어. 감귤아.
<laughs> 출발! 뭐야, 차 한 대 더 왔는데?
싸웠다, 싸운다.
아, 예! 우리 팀인 줄 알았어.
불기절이야?
저기 싸운다. 3번 싸운다.
싸운다.
와, 나 탄 있어.
나 뭐야? 뭐야? 아, 나 우리 팀인 줄 알았어.
<laughs> 나도 우리 팀인 줄 알았어.
야, 땡지 한 번만.
하나 기절.
땡지야, 내 차.
한 명 더, 한 명 더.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두 대, 두 대, 두 대야, 피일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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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대야, 두 대, 두 대.
얘네 바보야, 얘네 바보.
자,
얘네 바보, 얘네 바보. 얘네 바보임.
나 폭탄.
블루존.
폭탄 잘 가.
나다.
나이스. 삼쪽이다.
자강.
끝이?
왜 또 기절이야? 왜 또 기절이야?
기절인데? 나 살려줄 수 있겠어?
안 될 것 같은데?
아, 야무져요.
와, 사람 많이 남았다.
뭐야? 나 살려줘.
어디야?
나 제발 한번 살려줬어. 그렇게 해. 너 그렇게 하면은 아예 그러니까 나 투타인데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해봐.
아니, 앉아, 일단 보고.
어디서?
아, 그렇게 해봐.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그렇게 해봐. 그렇게 해봐. 그렇게 해봐. 그렇게 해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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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나 투타다. 나 한 번만.
3번 편이야, 3번 편 정리하고 하자, 정리하고.
땡지 한 번만. 땡지야. 아니 땡지야, 나 투타야. 투타야. 투타. 한 번만. 너 진짜 그렇게 해. 너 그렇게 해. 너 그렇게 해.
나이스.
아, 진짜 그렇게 해. 너 진짜 그렇게 해. 너 그렇게 해.
살리자, 한 잔 먹이자.
너 그렇게. 너 그렇게 해. 너 그렇게 해. 너 진짜 너 내가 어떻게 하는지 봐. 나 진짜 죽어. 나 진짜.
발 앞에 블루칩 있다. 살리자.
응.
너
잘못했다!
어, 죽었어!
아, 미안해! 아, 나 잘못했어, 소야. 야, 나 그 진짜 잘못했어, 성장아. 잘못했어, 진짜.
아니야. 아니야, 나도 너한테 미안하지 할 거야.
야, 쏘다, 쏘다, 쏘다.
괜찮아, 괜찮아.
이스트.
와, 미친 새끼.
거기.
아, 씨발!
한 잔은 그대로 하면 돼.
한잔해, 한잔해.
그대로 하면 돼.
땡지 한잔해.
그대로 하면 돼. 그대로 해, 그대로 해.
나쁜 짓 하다가 벌 받았죠?
다 한 잔해.
너 새끼 top 10 들 줄 알지? 그대로 해봐.
너 이 새끼들 끝난 줄 알았지? 내가 가서 블루칩으로 살리고 또 먹게 해줄게.
네.
뭐야, 이 새끼. 너 누구니? 아, 씨발! 아, 이 새끼 뭐야!
한 잔해. 한 잔해.
하나.
아, 한 잔 안 해? 안 마실 거야.
예?
해봐, 해봐. 지옥 가자. 오케이. 해봐, 해봐.
해봐.
너 48시간 하게 해줄게, 내가. 시간 가자.
우리 같은 팀이야.
야,
앞에 들게.
너 top 10 부르지도 마, 이 씨발 새끼야.
근데 얘들아, 이거 미션을
야야, 그만, 그만, 그만.
나는 마이너스 해.
많이 멀었어, 많이
아니었어요?
나 한 잔 안 해.
멀었어. 많이
난 마이너스 해.
맛있어, 맛있어.
멀었어, 많이 멀었어.
아, 근데 이거 다 이거 all
너 마이너스 해봐.
한 몇 이었어?
마이너스 하면 안 돼. 이거 두 명 그거 하자.
8? 아, 10.
어? 어?
예?
다 마이너스 할 거야?
전 마실게요.
저는 이미 마셨어요.
땡지 좋고. 그럼 됐다, 사장아 너랑. 됐어, 끝났어.
형님, 캔 보이시죠? 이거 맛있겠죠? 형님, 이거 드시면 돼요. 딱 이거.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